2021 2학기 기말고사 경기여고 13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화석에 대한 학생 A부터 C의 대화를 나타낸 것이다. 옳은 설명을 한 학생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화석에 대한 얘기고요. 맞는 친구 고르래. 갑니다. 학생 A부터. 생물이 화석으로 남으려면 화석화 작용을 받아야 합니다. 당연하죠. 됐죠? 화석으로 만들어지려면요. 화석의 생성 조건. 자, 쌤이 수업 시간에 강조한 적 있죠? 뼈 같은 좀 단단한 부분이 있어야 돼요. 뼈나 껍데기 같은. 그 다음에 생물 유해가 빨리 매몰돼야 돼요. 됐죠? 세 번째가 화석화 작용을 받아야죠. 그죠? 물론 지구과학 1, 2 가면 더 세게 배웁니다. 뭐 탄화, 치환, 용해, 침전 이런 거 거치는 거야. 됐죠? 그런 걸 화석화 작용이라고 그러고 당연히 받아야 됩니다. A 맞고요. 학생 B. 생물에 흔적이 남아있는 것은 화석이 아니다? 흔적 화석 맞죠? 화석 맞아요. 틀렸습니다. 화석의 정의가 생물의 유해. 유해라는 거는 뭐 몸체나 알 이런 거 말한 거고요. 됐죠? 활동 흔적 또는 생활 흔적. 됐죠? 여기 뭐 발자국이나 배설물 이런 게 들어가겠죠. 이런 것들이 지층에 남아있는 것을 화석이라고 합니다. 즉 당연히 흔적 화석에 들어갑니다. 됐죠? 특히 조심할 거는요. 배설물도 화석이라는 거야. 됐죠? 되겠죠? 자, 그 다음 C. 화석을 이용해서 과거의 수륙 분포 변화도 알 수 있다. 그렇죠. 맞는 말이죠. 됐죠? 추가할게요. 화석을 통해서 수륙 분포. 예를 들면 어떤 화석이 나왔는데 그 지역에 공룡이 나왔어. 그러면 거기는 옛날에 육지였다 뭐 이런 거죠. 삼엽충이 나왔어. 그럼 뭐야? 바다였다 뭐 이런 거죠. 그죠? 거기다 플러스로 뭐 지층의 생성 시기나 지형의 변화나 대륙의 이동 뭐 이런 것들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되겠죠? 자, 어쨌거나 2021 2학기 기말고사 경기여고 13번 문제의 정답은 학생 A와 학생 C가 맞습니다.